안녕하세요. 리스 장기렌트 진짜 최저가만 취급하는 유앤아이카 조영욱입니다. 이번 달 BMW 할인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할인 소식에 앞서서 여러분들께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은 할인이 그닥 좋지가 않습니다. 제가 매달 할인 영상 올리면서 역대급 할인이다, 폭탄 할인이다 이런 표현을 했는데 이번 달은 딱히 그런 표현을 쓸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든 여러분들께 할인 금액을 많이 해서 판매를 하고 싶지만 4월 달은 그렇지 않은 달이라 그냥 솔직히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닌 건 아니니까 그냥 솔직히 지금 차가 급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번 달은 BMW는 그냥 거르고 다음 할인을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에 앞서 내가 받은 견적이 진짜 할인을 제대로 받은 건지 알아보려면 할인 금액만 보지 마시고 월 납입금과 이자를 꼼꼼히 따져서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할인 1,000만원 받고 이자 1,500만원 내면 받으나 마나잖아요. 오히려 더 손해죠. 제가 말씀드린 두 가지만 꼼꼼히 잘 따져보신다면 눈탱이 맞을 일은 절대로 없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BMW 4월 프로모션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할인은 재고가 있는 차량들 위주로 준비를 했고요. 여기 없는 차량들은 재고가 넉넉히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따로 문의 주세요. 먼저 120i M 스포츠 할인 600만원입니다. 그리고 220i 액티브 투어러, 그리고 그랑쿠페 M 스포츠 600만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320i M 스포츠는 750만원 할인하고 있고요. 420i 그랑쿠페 M 스포츠 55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3 시리즈는 개별 문의 주시면 재고 파악을 빠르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차죠. i4입니다. i4는 650만원 할인, 그리고 520i M 스포츠 550만원 할인이고요. 523D M 스포츠 650만원, 5302 역시 550만원 할인입니다. 530i xDrive M 스포츠는 650만원 할인이고요. 전달, 그러니까 1분기 대비 할인폭이 많이 빠졌습니다. 제가 구매를 앞두고 계신 분들에게 그냥 3월까지는 무조건 그냥 하시는 게 좋겠다고 하셔서 출고를 했는데 이번 달은 정말 조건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 보시면 조건이 조금은 더 풀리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i5입니다. 1100만원 정도 할인하고 있고요. 620D 1100만원, 그리고 630i 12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740D는 소량 재고가 있고요. M스포츠 기준 1600만원 할인하고 있고 여기에 플러스 재구매나 트레이드인, 법인 할인 가능합니다. 740i M스포츠 리미티드 모델 1600만원 할인, 740i xDrive M스포츠 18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i7 50 M스포츠 2,300만원 할인, 60M 스포츠 2,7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M850i 그랑쿠페는 2천만원 할인하고 있고요. 모두 법인 할인 적용되는 차량들도 있으니까 개별 문의 주시면 법인 할인까지 적용된 견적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SUV 알아보겠습니다. X1 750만원 할인하고 있고요. iX3 950만원, X3 20i M 스포츠 750만원, X3 20i M 스포츠 프로 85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X4 20i M 스포츠 750, X4 20i X라인 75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X5 알아보겠습니다. 30D M 스포츠 LCI 모델이 1050만원, 30D M 스포츠 7인승 모델도 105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X5 40i M 스포츠 LCI 모델 950만원 할인. X6로 넘어가겠습니다. 30D M 스포츠 LCI 1150만원, X6 40i M 스포츠 1050만원, M60i 프로 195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X7 알아보겠습니다. X7 40i DP 6인승이 1500만원 정도 할인하고 있고요. 그나마 할인율이 조금 빠진 거에서는 조금 선방을 하는 모습입니다. X7 40i DP 7인승 1500만원, 그리고 40i M 스포츠 6인승 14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40i M 스포츠 7인승은 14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X7 M60i M 스포츠입니다. 최대 2천만원까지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최고의 할인을 찍고 있는 XM입니다. 지금 현재 2,600만원 할인되고 있고요. 차값이 비싸니까 할인 금액도 큽니다. 그런데 전달 대비해서는 그렇게 제가 권할 수 있을 만한 금액은 아닙니다. 이번 달은 7 시리즈가 아니면 그다지 메리트가 크게 없는 달입니다. 그러니까 BMW 구매를 희망을 하셨던 분들은 조금 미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닌데 저는 할인 많이 받았는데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 견적서를 한번 저한테 줘보세요. 제가 어떻게 설계가 된 건지 솔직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스 이자 올려서 그거를 할인이라고 하고 드리는 경우가 허다하니까 한번 줘보시면 제가 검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BMW 할인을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여기서 법인 할인이 적용되는 거는 제가 정리를 한번 해서 카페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더보기란에 보시면 저희 UNI카에서 출고한 차량 후기와 그리고 할인 금액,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까지 매일매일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즘은 정말 유튜브도 많이들 하시고 경쟁이 치열한 자동차 시장이 되었습니다. 경쟁이 치열한 곳에서 소비자분들은 더욱더 이득을 취하셔야 합니다. 비교를 한번 많이 해보시고요. UNI카에서 견적 받는 거 정말 10분도 걸리지 않습니다. 견적 요청하시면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비교 한번 해보시고 수입차 정말 잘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리스랑 장기렌트는 일단 저렴하게 하는 게 최고입니다. 무조건 저렴하게 하고 그 다음 서비스나 이런 거에 대해서 더 차근차근 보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께 더욱더 알찬 영상만 준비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